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람은 살아가면서 건강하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변형된 식습관과 환경오염, 서구화된 생활 방식에 따라 많은 질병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 질병 치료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고 싶어 이 영상을 제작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합니다.
제가 오늘 자랑을 좀 하려고 합니다. 이 상추가요, 지금 너무너무 이 잎이, 이 종자가 그런 건 아닌데 잎이 지금 엄청 큽니다. 제 손바닥 정도 크기, 가장을 하면 좀 그렇고요. 한 개 떼어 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 지금 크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 상추가. 이 좋은 원인이 무엇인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커피 찌꺼기로 만든 퇴비가 들어갔고요. 작년하고 좀 틀린 게, 이제 제가 작년에도 상추를 저희 가족 먹을 상추를 심었는데, 대체로 상추가 섬유질이 굉장히 딱딱해 가지고 식감이 아주 안 좋았습니다. 어떤 이야기냐면 상추가 질기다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장아찌용이나 뭐 이런 다른 용도로는 사용이 가능한데 <clears throat> 그 쌈채소로서는 조금 저희들한테는 조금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씹는 맛이 부드러운 맛도 있는데, 근데 지금 작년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올해는 제가 어제 저녁에 잠시 이제 이걸 한 움큼 뜯어서 쌈채소를 먹어봤는데, 아삭아삭하니 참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원인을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커피 찌꺼기로 만든, 커피박으로 만든 보약퇴비, 그게 지금 작년에 안 주던 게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 모두싹, 제가 뭐 자주 방제는 안 했지만은 모두싹을 좀 어쩌다 한 번씩 좀 남는 부분, 마늘 양파 치고 남는 부분은 여기 상추에다가 지금 좀 주었습니다. 하여튼 지금 상추가 이 땅 자체는 지금 작년에는 여기 땅이 어성초하고 이런 게 지금 다 여기서 크고 있었는데 야생 상태로, 그렇다고 뭐 밭을 제가 퇴비를 많이 한 밭도 아닙니다. 사실은 이 지금 땅을 보시면 알지만은 좀 굉장히 썩 좋은 땅은 아닌 것 같아요. 원래 이 집트가 되다 보니까 지금 집트를 처리한 지가 한 4년 정도 됐는데, 여기는 제가 거름을 안 주고 어성초를 그냥 야생 상태로 그냥 놔뒀어요. 그 자리인데 작년에 제가 어성초를 좀 딴 데로 옮기고 여기다가 상추밭을 했는데, 굉장히 지금 이 크고 아삭아삭하고 정말 맛있게, 이런 상추 아마 저도 뭐 자연 야기 이 노지 재배에서 이렇게 크게 만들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이 상추가 굉장히 크고 부드럽고 아삭거리고 참 맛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제가 잠깐 촬영을 하는 거고, 지금 보니까 요거는 제가 작년 가을에 씨를 뿌려 놨는데, 뭐 겨울 동안 월동을 하고 지금 올라온 그냥 잔잔한 모종을 제가 조금 옮겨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상태로 되어 있고, 지금 이런 것도 다 모종으로 좀 옮겨 심은 상태거든요. 그리고 작년에 같이 이제 뿌려놓은 이 겨울초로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이런 모종은 제가 지금 딴 데서 좀 옮겨 심은 거예요. 그래서 상추가 맛있더라. 그 점을 강조를 하고 싶고요. 여기는 원래 상추밭입니다. 상추밭인데, 이제 작년 겨울, 여름에도, 작년 여름에 뿌려서 겨울에 좀 먹고, 지금 좀 겨울을 지난 상추인데 지금 벌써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마 이 밭은 지금 정리를 해서 뭐 파나 다른 종류의 야채를 심을 예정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작년에도 이렇게 썩 좋은 자리는 아니었는데 그냥 상추 그대로, 식단 그대로 제가 먹다 보니까 이 가족이 좀 싫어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상추가 어떤 상추가 좋을지 제가 많은 고민을 하다가 이번에 이렇게 커피박 이 찌꺼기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옆에 커피박 찌꺼기를 지금 이렇게 뿌려놨습니다. 이렇게 뿌려놨고, 여기는 지금 쪽파 뽑지 말고 베어 먹읍시다 라는 제가 타이틀을 가지고 만들어냈는데, 쪽파를 뿌리를 일부 남겨서 지금 심었더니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상품으로서는 크게 끄는 건 없는데 일단 한번 실험 중이니까 결과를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지금 이 마늘은 이제 노지 그냥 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지금 거름을 지금 제가 커피박 거름을 줬는데 조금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보건대 이 커피박 거름이 질소 성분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 가지고 식물 성장에는 큰 도움이 된다, 이런 결론을 제가 내리게 됩니다. 제가 아무리 자연주의를 강조하지만은 또 이렇게 일단 기본적인 퇴비를 안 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기본적인 퇴비를 제가 다 주고 나서 원인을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잘 되니까 기분이 좋고, 아무튼 뭐 모두싹이든지 커피박이든지 어떤 건지는 지금 두 가지 다 영향을 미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식물은 자연적으로 야생 상태를 키워보고 싶은 게 제 솔직한 심정인데, 그러다 보니까 식감이 너무 안 좋습니다. 식감이 안 좋아서 그게 하나 좀 나쁜 거지, 저장도 상당히 좋고, 아무튼 뭐 식감 좋고 현재 상태는 참 만족스럽습니다.